대박! 좋은 일이 일어날 때 자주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대박 단어가 어디에서 유래했는가? 여러 의견이 있죠. 한자어로 대박인데 바다에서 물고기를 많이 잡아 만선이 되어 큰 횡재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혹자는 순 우리말 한, 크다는 의미인데요. 본래 한국, 큰 나라, 한강, 큰 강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한박은 큰 박, 큰 바가지인데 순 우리말 한이 사라지고 한자인 대자가 붙어 대박으로 불려졌다고 합니다. 반대말은 족박, 쪽박이죠. 일 년 전에 산 주식이 천 배를 오르거나 새 상품이 히트를 치거나 로또에 당선이 돼서 천만 불을 받으면 와, 대박이다 라고 합니다. 한 해가 지나고 새해가 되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기도 하지만 요즘은 대박 나세요, 대박 치세요라고 인사하기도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모든 것이 불안하고 앞날을 가늠할 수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하면 내가 소유하고 있는 주식이나 부동산의 가치가 크게 오를까? 올해 준비한 상품이 또 프로젝트가 대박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주위에 많습니다. 중국 고전 서경에 나오는 다섯 가지 복의 내용이 나오죠. 첫째, 오래 사는 것, 물질적으로 풍부하게 사는 것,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평안한 것, 덕을 좋아하여 즐겨 행하는 것, 제 명대로 살다가 편히 죽는 것이 인생의 복이다라고 말합니다. 소위 대박난 인생이라고 말하죠. 이 세상에서 이런 복을 받고 대박난 인생을 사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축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을 향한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아브라함이야말로 가장 대박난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상의 종교 가운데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이 세 종교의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 민족과 나라를 흥하게도 하며 망하게도 했습니다. 그의 계보를 통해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 되었고 그의 이름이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창대하게 되고 그를 통하여 모든 민족이 축복을 받는 복의 통로가 되는 대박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을 받은 인생, 대박난 인생은 어떤 인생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대박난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복이란 보일시와 찰복 두 개의 한자 언어가 합쳐서 신에게 제물을 항아리에 가득 채워 바치면 신이 미래를 보여주거나 알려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자어 복의 진정한 뜻은 신에게 바치는 제물을 통해 신의 뜻을 아는 것이 인생의 복이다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죽으심으로 어린 양으로 온전한 제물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우리야말로 진짜 대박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대박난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성경은 이렇게 선포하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 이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이 단어 헬라 언어는 유아레스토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영어로 well pleasing 혹은 good, acceptable.
기쁘고 즐겁고 선하고 받아들여질 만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 단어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좋았다라는 이 단어, 히브리 언어로 토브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토브는 기쁘다, 좋다, 즐겁다, 만족스럽다라는 뜻으로 헬라 언어 칠십인역으로 칼로스라고 번역이 됩니다. 좋다, 기쁘다, 선하다라는 의미죠. 창조의 결과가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일치하기 때문에 좋은 것이고 기쁜 것이고 선한 것입니다. 따라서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알고 일치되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좋은 인생이요, 가장 기쁜 인생이요, 가장 선한 인생입니다. 대박난 인생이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미 대박난 인생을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고 분별하고 순종하면서 그 목적에 일치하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대박난 인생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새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고 깨닫고 순종함으로 대박난 인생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는 하늘의 기쁨을 갖는 것이 대박난 인생입니다. 하늘의 기쁨을 갖는 것. 이 복이란 헬라 원어로 마카리오라고 하는 뜻인데요. 영어로 blessing, 이 단어보다는 수동적인 blessed가 더 적절한 표현입니다. 복의 주체가 내가 아닌 하나님이시며 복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늘의 복이 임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복이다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은 말하기를 아, 나는 복이 없어. 건강도 좋지 않고 세상에 재물도 없고 여러 가지 실망과 좌절밖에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세상의 어떤 대박을 쫓다가 궁극적으로 쪽박을 차고 심지어는 생명을 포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내가 얼마를 가졌는가? 어떤 집, 어떤 차를 소유하고 있는가? 내 주식이 얼마의 가치를 지금 갖고 있는가? 내 은행 계좌에 얼마의 돈이 쌓였는가? 내 은퇴 자금이 지금 얼마나 있는가? 이런 외적인 조건이나 상황에 전혀 관계없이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 heavenly bliss, 이 하늘의 기쁨을 소유함으로 내적인 만족을 갖는 것이 성경적 복의 의미입니다. 이러한 복을 어떻게 소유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성경은 마태복음 오 장 산산수훈을 통해 말씀하고 있죠. 복 있는 자는 blessed the one who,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을 가짐으로 인하여 내적인 평안함, 내적인 만족을 갖는 것이 진정한 하늘의 복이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복은, 하늘의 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이 세상의 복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늘의 복을 이미 소유한 우리야말로 성경이 말하는 대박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 내적인 만족, 내적인 평안을 소유하고 하늘의 복을 누리는 우리 기도 동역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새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고 순종하는 한 해, 하늘의 기쁨을 소유하며 참된 내적인 평안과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대박난 인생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